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현장은 과천 푸르지오 벨라트레. 이름이 생소하죠? 벨라트레. 분양이 오백사 세대가 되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되지 않았다. 시공사는 대우건설, 위치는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과천 지식정보타운지구 에스 육 블럭 이렇게 되는데요. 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사업 개요 보니까 지하 삼 층에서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오백사 세대 칠사 팔사 구십구 제곱미터, 어, 백삼십오 세대가 구십구 제곱미터가 되네요. 어, 그리고 관련 기사를 간단하게 보니까 음, 이 현장 같은 경우에 작년부터, 어, 분양가 줄달리기가 오래 이어져 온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평당 이천삼백칠십이만 원으로 확정됐다라고 나왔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과천 아파트 평균 실거래가 시세가 사천이백칠십삼만 원이기 때문에 아, 거의 로또 아파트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투시도를 보니까 뭐 어떻게 나오든 간에 로또 아파트, 반값 아파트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런 건 뭐 중요하지 않겠죠. 아, 여기 현장 광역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아, 보시면 지하철 사 호선 라인이 이렇게 남태령 고개로 넘어가고 있는데, 음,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구가 약간 진한 색깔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앞서 아, 과천 제이드자이가 분양한 데가 여기쯤 되고, 아, 오늘 분양할 현장은 위치가 여기쯤 되는 거고요. 음, 조금 더 자세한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과천 지식정보타운, 네, 조금 더 자세한 지도를 보니까 아, 푸르지오 현장이 여기가 되는데 특징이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변을 보면 지식 기반 산업용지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니고, 아, 자족 기능을 갖춘 신도시라고 딱 생각이 되네요. 네. 어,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종합 점수를 본다면 굉장히 훌륭한 점수를 주고 싶은데, 아, 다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아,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 신설 예정 역에서 아주 가깝진 않다. 이 부분이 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반값 아파트라는, 아, 기대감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요. 아, 도보로, 어, 체크해 보니까 한 팔구백 미터가 예상되고 있는데, 아, 정확한 건 아닙니다. 다만 과천 의왕 고속도로인가요?
그래서 가까이 있다 보니까 좀 소음 부분이 약간 염려는 되긴 하는데 방음벽이 얼마나 커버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아, 지난 이월 분양한 과천 제이드자이죠. 음, 역시 네, 역세권과는 조금 다소 네, 거리감이 있어 보이는데, 근데 과천 제이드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인덕원역이 오히려 가깝다고 아, 제가 예전에 한번 살펴본 건 기억이 있고요. 이번에 프리미엄 몇 가지를 보니까 사 호선 역사 신설 예정 아까 살펴보았고요. 단지와 이웃한 유치원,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다. 이 부분이 저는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니까 아, 위쪽이 북쪽이고요. 아, 상당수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아, 저도 남서향을 선택을 했는데 음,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생각 외로. 물론 뭐 정남향을 선호하는 분이 많겠지만 아, 최근에는 예, 정남향 배치는 대부분 거의 없죠. 예, 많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지난 앞서 예, 이월에 분양한 과천 제이드자이 현장 청약 상황을 아, 살펴보니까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이 어, 오억 사천이백삼십만 원이었는데 맞나요? 삼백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 어마무시하네요. 와. 아, 이번 푸르지오 현장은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경기도 대부분이 조정대상 지역 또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비규제지역, 그러니까 단타족, 아, 육 개월이 지나면 전매가 가능한 이런 알짜배기 현장을 찾아서 아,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 경기도 광주시 같은 경우 초월읍이 아, 조정대상 지역에 제외되면서 아, 광주 초월역 한라비발디 현장이 아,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아, 알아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